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눌 주제는 예수를 알아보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사십일 절에 수군거리는 유대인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출신을 알고 있었기에 이에 대해 의문을 품고 나아갑니다. 그들의 생각과 판단으로는 결코 예수님이 하늘에서부터 올 수 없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기도 합니다. 어릴 때부터 인간의 아들로서 자라온 모습을 알기에 그들의 반응은 사실 잘못되었다고 보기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갈 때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거나 바라기 어렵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의 흐름 속에 당연한 듯이 나를 맡겨버리게 됩니다. 때로는 무엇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낌에도 세상은 이를 가지고 고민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분주하게 하며 더 편한 방법을 제시하기도 하며 변화를 두려워하게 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하고자 하는 마음이, 섬기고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잘못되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시대의 흐름은, 세상의 흐름은 죄로부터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계속해서 흔들고자 할 것입니다. 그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범람하는 강과 같이 우리를 휩쓸어 가고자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내게로 나아올 수 없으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미시는 손을 붙잡지 아니하고는 결코 죄로부터 해방될 수 없음을 말합니다. 또 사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심을 아는 자는 모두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말합니다. 이사야 오십사 장 십삼 절에서 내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은 예수께로 나아가게 이끌며 이는 이 땅 모두에게 열려 있음을, 이 땅에 있는 모두에게 열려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그분의 가르침을 열어주셨고 우리를 향하여 손 내밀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손 내미실 때 그 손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수군거리는 군중 속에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이며 고백이며 회개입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보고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십육 절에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은혜가 예수님께로 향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다른 곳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가르침을 배우고도 하나님을 입으로 시인하고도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닮아가고자 노력하지 않는다면, 삶에서 예수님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이는 옳은 방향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돌아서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진실한 믿음을 가진 자, 하나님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이 예수께로 향해 있음을 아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영생을 가진 자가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먹었음에도 믿음에 이르지 못하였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지 아니할 것이라 말합니다. 이는 세상의 생명을 위한, 온 백성을 위한 살아있는 생명의 떡입니다. 멸망에서 사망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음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세상의 흐름 가운데 휩쓸려 가고 있는 우리를 향해 오늘도 손 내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사망에 휩쓸려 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하지 아니하고 끝이 있는 곳에 소망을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진실로 믿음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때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떡이 되어주신 예수님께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만이 우리를 영원히 굶주리지 아니하고 풍성함으로 모든 것을 채워주실 줄 믿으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서 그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자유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상황 가운데 참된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